대한민국 여권번호는 무엇입니까? 여권번호에 성별 정보가 숨겨져 있다? 이건 오해예요. 결론부터 말하면 대한민국 여권번호만으로는 성별을 알 수 없습니다. 여권번호는 각 여권에 부여되는 고유 식별자예요. 대한민국 여권은 영문자와 숫자가 섞인 조합을 사용하며 개인정보 보호 원칙상 성별, 생년 등 민감 정보를 담지 않습니다. 최근에 도입된 차세대 전자여권에서도 이 원칙은 그대로 유지돼요. 그래서 직원들이 성별을 확인할 때는 여권번호가 아니라 사진 옆 신원정보면의 섹스 항목 M/F나 하단의 기계 판독 영역 MRZ를 스캔해 자동으로 읽습니다.
Can you verify the gender marker listed here?
여권번호는 주민등록번호와도 다릅니다. 발급, 재발급 시 바뀔 수 있고 항공권 예약, 비자 신청, 출입국 신고 등에서 본인 확인용으로 쓰여요. 분실이나 유출 시 도용 위험이 있으니 온라인에 노출하거나 사진을 함부로 공유하지 마세요. 정리하면 대한민국 여권번호는 영문자 플러스 숫자 조합의 고유번호일 뿐 성별 정보는 포함하지 않습니다. 성별 확인은 신원정보면의 표기 또는 MRZ 판독을 통해 이루어집니다. 여행 준비 중이라면 여권번호는 정확히 기록하고 보안에 각별히 유의하세요.